안녕하세요. 당신의 소울 힐러 타로마스터 정회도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하늘이 남겨둔 이천이십오 년 복입니다. 소울님들께서는 이천이십오 년이 가기 전에 있었으면 하는 좋은 일이 있다면 생각해 주세요. 저는 소울님의 파동 에너지를 타로카드에 투영하면서 진지하게 카드를 뽑도록 할게요. 선택을 마쳤고요. 다섯 개의 카드 중 하나를 선택하시면 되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한 장의 카드만 선택해 주세요. 선택 후에 랜덤으로 배치된 번호를 보여드릴게요. 그럼 잠시 시간을 드릴게요. 네, 선택하셨죠? 삼, 이, 일, 오, 사. 선택하신 번호를 댓글창에 적고 좋아요를 누르시면 잘 될 운명의 기운이 전달됩니다. 고정 댓글에 타임라인을 클릭하시면 바로 소울님이 선택하신 카드의 영상을 보실 수 있어요. 그럼 이야기 들어보도록 할게요. 일을 선택하신 소울님들, 네, 이 첫 번째 카드와 더불어서 실시간으로 두 장의 카드를 보고 이천이십오 년이 가기 전에 어떤 좋은 일이 소울님에게 있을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카드는 십칠 번 The Star 카드가 나왔고요. 두 번째 카드는 육 번 나무 카드인 일명 승리 축하 합격 카드가 나왔네요. 세 번째 카드는 King of Wands, 나무를 든 왕 카드가 나왔어요. 에너지 자체가 굉장히 활성화되고 왕성한 카드들이 나왔어요. 십칠 번 The Star 카드 같은 경우는 이 반짝이는 별이 있기 때문에 불의 에너지, 그 다음에 이, 어, 웅덩이가 있기 때문에 물의 에너지, 물, 불의 에너지가 굉장히 강한 메이저 카드이고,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나무 카드 두 장은 나무라는 것이 불의 에너지를 의미하기 때문에 둘 다 불의 에너지 의미합니다. 그러면 이 세 장이 소울님이 어떠한 일이 지금 딱 하나가 잘 되면 이천이십오 년이 가기 전에 그것만 잘 해결이 되거나 아니면 그것에서 좋은 결과나 소식만 있다면 내가 굉장히 일이 잘 풀리고 아니면 앞으로 잘 될 수 있는 문이 열릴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고 계시는 어떤 계획이나 기대하는 바가 있을 것 같은데요. 시작 자체가 십칠 번 더 스타 카드로 나왔습니다. 이 카드는 짧은 기간에 나한테 좋은 결과나 에너지나 금전을 가져다 주는 카드예요. 거기에다가 여기 보시면 이 개선 행진을 하고 있는, 어, 개선장군 카드가 나왔거든요. 사람들로부터 축하를 받을 만한 일이 있을 거다. 그래서 나는 나무를 든 왕카드가 된다. 나무를 든 왕카드는, 어, 불의 왕카드인데 내가 하고 싶은 거를 적극적으로 추진할 수 있고 그것이 여러 가지의 일이라도 동시에 다 내가 추진하면서, 어, 잘 해낼 수 있는 카드거든요. 일명 이 카드를 광개토 대왕 카드라고도 부르는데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제너럴 리딩이기 때문에 제가 뭐 구체적인 사례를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뭐 예를 들어서 어떤 합격을 해야 됩니다. 계약이 좀 성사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것들에 대한 이천이십오 년 기대가 있는 분은 우선 거기에 복이 있을 것 같고 좋은 소식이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제가 좀 컨디션이나 어떤 건강에 좀 고민이 있습니다 라고 하는 분은 컨디션이나 건강이 어떠한 치료나 아니면 어떠한 계기로 인해서, 어, 아주 좋아지는 그런 흐름으로 가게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그래서 아마, 어, 이 기운이 탄력을 받아서 이천이십육 년으로 쭉 이어지려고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당장 이제 남은 기간 동안 어떠한 성과가 딱 없어도, 어, 그냥 그 시작점만 잘 나한테 와도 그것이 이십육 년을 활짝 열어주는, 그 다음에 이십육 년에 꽃피게 되는 그런 어떤 씨앗이나, 어, 계기가 된다, 이렇게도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네, 그러면 부자의 그림 카드를 조언점으로 한 장 더 뽑아 볼게요. 십일 번 저스티스, 정의 카드가 나왔는데요. 지금 보시면 저울과 칼을 들고 있죠. 저울은 공정함을 의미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어, 철저히 계산적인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어, 내 마음이 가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인 어떤 저울의 어떤 무게의 측정에 의해서 칼, 칼 카드는 냉정하고 단호함 혹은 결단력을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눈은 가리고 있죠. 내 마음이 혹은 내 어떤 연민이 하는 말이 아니라 머리가 하는 이성적인, 그 다음에 아주 현실적인 판단에 의해서 어떤 것을 내가 취하고 버릴지를 이번에 잘 결정하셔야 된다라는 것도 되고, 이 카드 자체가 문서운을 의미하기도 하기 때문에 어떤 계약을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법적인 어떤, 어, 지금 문제가 있는 분은 그것이 좀 잘 해결될 수도 있다. 이렇게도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소울 메시지 카드를 한 번 더 볼게요. Exercise. 운동하세요. 산책이나 즐기는 운동을 하세요. 육체 에너지가 활성화됩니다. 소울님께서 이제 앞으로 부지런히 그 다음에 바쁘게 좀 움직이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전에 내 육체 에너지를 좀 활성화시킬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네, 그러면 일을 선택하신 소울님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고요. 이 이야기에 소울이 힐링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해주세요. 잘 될 운명으로 갑니다. 소울님, 하늘은 늘 마지막에 가장 큰 복을 남겨둡니다. 그건 소울님이 올 한 해 얼마나 버텼는지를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 이 복은 노력에 대한 보상, 그리고 새 출발의 축복으로 다가올 겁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그 에너지는 이미 움직이고 있어요. 이제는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 복을 받아주세요. 소울님은 잘 될 운명입니다. 이를 선택하신 소울님들, 네, 이 첫 번째 카드와 더불어서 두 장의 카드를 실시간으로 보고 이천이십오 년이 가기 전에 어떤 좋은 일이 있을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카드는 사 번 동전 카드가 나왔고요. 두 번째 카드는 십 번 Wheel of Fortune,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가 나왔고요. 세 번째 카드는 칠 번 컵 카드가 나왔네요. 네, 여기 보시면 사 번 동전 카드는 이 금동전 네 개를 이 사람이 머리에 이고 발로 밟고 움켜잡고 있어요. 이 네 개의 동전은 확실히 이 사람이 가져야 할 몫 혹은 보상, 돈이고요. 그거를 내 걸로 확실하게 지키는 카드입니다. 그리고 이 십 번 Wheel of Fortune, 운명의 수레바퀴는 어, 메이저 카드이면서 Fortune, 운이라는 에너지를 갖고 있는데 지상의 운을 의미해요. 주변의 환경이나 상황이 나한테 유리하게 돌아, 돌아가고 한번 시작된 인연이 오랫동안 갈 때 나오는 카드예요.
그래서 이 두 장의 카드로 봤을 때 하늘이 남겨둔 이천이십오 년 마지막 복은 소울님이 마지막으로 내가 가져야 될 어떤 몫이나 아니면 뭐 돈 이런 거를 내 걸로 딱 만들 수 있게끔 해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대신 어, 욕심을 내거나 더 가지려고 하지 마시고 애초에 내가 생각했던 만큼만 내 걸로 만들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칠 번 컵카드, 구름 위에 있는 성도 갖고 싶고 보석도 갖고 싶고 월계관도 쓰고 싶은데요. 구름 위에 있어요. 그렇다는 것은 현실과 거리가 있다. 그래서 이 카드를 허상환상 카드라고도 하고 기대감 카드라고도 합니다. 우선 내 것이 당장 안 되는 거에 대해서는 어, 어느 정도 내가 그냥 어, 나중에 해야겠다 라고 하고 마음을 좀 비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구체적으로 어떤 상황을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아직 내가 가질 수 있는 그런 여지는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것을 연애운으로 본다고 하면 어, 특정 상대와 관계가 다시 시작되거나 더 견고해질 수 있습니다. 어, 이렇게도 해석이 되겠네요. 네, 그러면 제가 부자의 그림 카드를 조언점으로 뽑아 볼게요. 삼 번 나무 카드인 위시 카드가 나왔어요. 한 소녀가 두 손을 맞잡고 간절하게 소망을 어, 기도하니까 부처님의 꽃이라는 연꽃이 딱 피면서 그 기도를 들어주는 카드거든요. 그래서 남은 기간 동안 소울님이 간절하게 바라는 그 일이 내가 딱 애초에 생각했던 것만큼은 이루어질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소울 메시지 카드를 한 번 더 볼게요. 쇼! 보여주세요. 내가 어떤 사람인지 세상에 마음껏 보여주세요. 빛이 나기 시작합니다. 내가 요구해야 될 것, 그 다음에 내가 어, 피알이라고 그러죠. 내가 홍보를 해야 될 것, 이런 것이 있으면 하셔도 좋습니다. 감추지 말고 어, 마음껏 이야기하고 보여주는 것이 오히려 소울님에게 좋은 결과를 가져다 줄 것 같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네요. 네, 그러면 이를 선택하신 소울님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고요. 이 이야기에 소울이 힐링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해주세요. 잘 될 운명으로 갑니다. 소울님, 하늘은 늘 마지막에 가장 큰 복을 남겨둡니다. 그건 소울님이 올 한 해 얼마나 버텼는지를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 이 복은 노력에 대한 보상, 그리고 새 출발의 축복으로 다가올 겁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그 에너지는 이미 움직이고 있어요. 이제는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 복을 받아주세요. 소울님은 잘 될 운명입니다.
삼을 선택하신 소울님들, 네, 이 첫 번째 카드와 더불어서 두 장의 카드를 실시간으로 보고 이천이십오 년이 가기 전에 어떤 좋은 일이 있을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카드는 구 번 칼 카드가 나왔고요. 두 번째 카드는 십사 번 Temperance, 절제 카드가 나왔고요. 세 번째 카드는 구 번 The Hermit, 은둔자 카드가 나왔네요. 네, 어, 우선 지금 여기 있는 이 구 번 칼 카드 같은 경우는 뒤에 있는 칼들이 이 사람을 찌를까봐 걱정하고 고민하고 있는 카드인데요. 사실 이 칼들은 이 사람을 찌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내가 걱정하거나 불안해하는 것이 실질적으로는 그렇게, 어, 나한테 부정적으로 영향을 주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것을 의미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십사 번 Temperance, 절제 카드는 보시면 한쪽 발은 물에 닿아 있고 한쪽 발은 땅에 닿아 있죠. 그 다음에 물은 감성을 의미하고 땅은 이성을 의미하거든요. 그 다음에 컵을 두 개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죠. 이게 뭐 뜨거운 물, 찬물을 섞는다. 그래서 음양의 조화, 이성과 감성의 조화라 그래서, 어, 어떠한 일에 대해서 적절하게 잘 대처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무난하게 잘 지나갈 때 이 Temperance 절제 카드가 나와요. 메이저 카드고요. 그 다음에 구 번 The Hermit, 은둔자 카드인데요. 이 카드도 산에서 돛 닦는 도인 카드인데요. 이것이, 어, 어떠한 일이 드러나거나 아니면 문제가 생기거나 그런 것이 아니라 그냥 조용히 그냥 사라질 때 나오는 카드예요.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하늘이 남겨둔 소울님의 마지막 복은 내가 걱정하고 염려하고 불안한 일이 크게, 어, 문제 일으키지 않고 무탈하게 잘 마무리되거나 그냥 사그라드는 그런 흐름으로 갈 것 같다. 이렇게 보여지네요. 그래서, 어, 어떤 일이 잘 되는 것도 복이지만 내가 걱정하던 일이 무탈하게 잘 해결되는 것도 큰 복이거든요. 소울님은 후자의 복이 마지막으로 남아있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네, 그러면 부자의 그림 카드를 조언점으로 한 장 더 뽑아 볼게요. 어, 또 구 번 The Hermit, 은둔자 카드가 나왔는데요. 여기도 은둔자 카드가 나오고 여기도 은둔자 카드가 나왔다는 것은, 어, 이제 소울님이 스스로와의 어떤 대화를 통해서 내가 진짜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체크하고, 그리고 내가 그것이 정리가 되면 그 다음 단계로 어디로 나가게 될지 판단이 설 것 같다. 그래서 다른 사람의 어떤 의견이나 이야기가 아니라 내 마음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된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소울 메시지 카드를 한 번 더 볼게요.
Collaborate. 협력하세요. 혼자 모든 걸 하려고 하지 마세요. 좋은 사람과 함께 하세요. 지금 내가 스스로 할 수 있는 어떤 역량이나 힘이 부족하다라고 하면 또 주변에 좋은 사람이 있다고 하니까요. 그런 사람과 같이 어, 좀 이렇게 협력하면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하거든요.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네요. 네, 그러면 삼을 선택하신 소울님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고요. 이 이야기에 소울이 힐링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해주세요. 잘 될 운명으로 갑니다. 소울님, 하늘은 늘 마지막에 가장 큰 복을 남겨둡니다. 그건 소울님이 올 한 해 얼마나 버텼는지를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 이 복은 노력에 대한 보상, 그리고 새 출발의 축복으로 다가올 겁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그 에너지는 이미 움직이고 있어요. 이제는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 복을 받아주세요. 소울님은 잘 될 운명입니다. 사를 선택하신 소울님들, 네, 이 첫 번째 카드와 더불어서 두 장의 카드를 실시간으로 보고 이천이십오 년이 가기 전에 어떤 좋은 일이 있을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카드는 십오 번 The Devil 카드가 나왔고요. 두 번째 카드는 오 번 The Hierophant, 교황 카드가 나왔네요. 세 번째 카드는 팔 번 Strength, 인내 카드가 나왔어요. 굉장히 특이한 조합이 나와서 제가 좀 놀랐는데, 우선 세 장 다 메이저 카드고요. 우선 메이저 카드가 세 장이 나왔다는 것은 지금 이 영상이 소울님에게 적용될 가능성이, 그 다음에 실제로 일어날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 먼저 말씀드릴 수 있고, 그 다음에 데빌과 교황의 조합인데요. 데빌은 악마고 교황은 종교적인 선지자잖아요. 두 카드는 어떻게 보면 반대 지점에 있는 에너지를 갖고 있어요. 악마와 교황이니까요. 근데 이 카드 두 장이 나오면 의외의 어떤 결과를 어, 보여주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소울님께서 이게 정말 어떤 어, 기적 같은 일, 아니면 정말 새로운 어떤 변수, 그 다음에 어떤 방법이 나오지 않으면 아, 해결되기가 어려울 것 같은데 라고 하는 일을 지금 내가 갖고 있다면, 그것 때문에 고민이라면, 그 다음에 팔 번 스트렝스 인내 카드, 그것 때문에 내가 마음이 불편하거나 아니면 일의 진행이 안 되고 있다면 생각지 않은 어떤 도움이나 환경의 변화나 하늘의 운 혹은 방법에 의해서 그것이 전화위복처럼 잘 해결될 수 있는 것이 이천이십오 년 하늘이 남겨둔 마지막 복이에요. 제너럴 리딩이기 때문에 제가 뭐 구체적으로 어떤 상황이 올 겁니다 이렇게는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그래서 소울님께서는 어떠한 일을 어, 아, 그냥 올해는 넘겨고 내년에 해결해야겠다, 아니면 뭐 포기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생각지 않게 우연한 어떤, 그 다음에 정말 어떻게 보면 기적 같은 그런 운에 의해서 해결되고 오히려 그것이 더 완전히 좋은 쪽으로 흐를 수 있는 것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이 가능성을 어, 머리에 염두에 두시고 어, 일을 조금 더 어, 해결한다던가 아니면 진행을 하면 이 운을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어, 이렇게 돼요. 데빌은 불법이거든요. 그 다음에 교황은 합법이고요. 그 다음에 이 데빌은 유혹이고, 그 다음에 오 번 교황은 어, 올바른, 그 다음에 도덕적인. 그래서 이게 지금 두 개 다 나오기가 힘든데, 보통 이 두 개가 카드가 나오면 어떠한 하나의 딱 애매한 지점인데 그것이 나한테 딱 맞아가지고 어, 큰 해결책이 되는 그런 상황이 보통 이 두 장의 카드가 나오면 어, 이루어지는데, 제가 힌트를 좀 드렸으니까 어, 여기서 소울님이 조금 더 해결책이나 아니면 좋은 기회를 마지막으로 잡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부자의 그림 카드를 조언점으로 한 장 더 뽑아 볼게요. 십칠 번 The Star 카드까지 나왔네요. 메이저 카드거든요. 초신성의 기운이 이 사람에게 오롯이 와서 짧은 기간에 큰 성과가 있거나 크게 회복이 되거나 뭐 물질로 치면 큰 돈이 들어오는 그런 카드예요. 그래서 어, 의외의 정말 횡재, 대박 이런 것이 어, 이천이십오 년 가기 전에 있을 것 같습니다. 라고 제가 해석을 마무리할 수 있겠네요. 마지막으로 소울 메시지 카드 한 번 더 보고 정리할게요. Select. 선택하세요. 감정보다는 실리를 택하세요. 나의 이익을 지켜야 할 때입니다. 지금은 이제 소울님의 이익을 잘 지켜야 된다 라고 하니까요. 어떤 결정하실 때 여기에 있는 이 메시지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네요. 네, 그러면 사를 선택하신 소울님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고요. 이 이야기에 소울이 힐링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해주세요. 잘 될 운명으로 갑니다. 소울님, 하늘은 늘 마지막에 가장 큰 복을 남겨둡니다. 그건 소울님이 올 한 해 얼마나 버텼는지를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 이 복은 노력에 대한 보상, 그리고 새 출발의 축복으로 다가올 겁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그 에너지는 이미 움직이고 있어요. 이제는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 복을 받아주세요. 소울님은 잘 될 운명입니다.
오를 선택하신 소울님들, 네, 이 첫 번째 카드와 더불어서 두 장의 카드를 보고 이천이십오 년이 가기 전에 어떤 좋은 일이 있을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카드는 칠 번 The Chariot, 전차 카드가 나왔고요. 두 번째 카드는 소년의 칼 카드가 나왔고요. 세 번째 카드는 여왕의 동전 카드가 나왔어요. 네, 보시면 칠 번 The Chariot, 전차 카드 같은 경우는 메이저 카드이고요. 그 중에서도 불의 에너지를 대표하고 있는 카드예요. 이거는, 어, 전사거든요. 그래서 내 목표나 승리를 위해서 돌진하는 카드예요. 굉장히 전투적이고 그 다음에 좀 승부욕이 있는 카드입니다. 그러면 소년의 칼 카드, 어떠한 새로운 시작이 있을 거고, 근데 거기서 여왕까지 갑자기 올라갑니다. 그것도 여왕의 동전으로 안정감이 있는 어떤 물질, 현금, 뭐 아니면 기회로 자리를 잡게 된다. 그래서 하늘이 남겨둔 이천이십오 년 마지막 복은 소울님이 어떠한 일에 시작할 때 집중을 해서 지금 만약에 내가 올인하면 짧은 기간에 그걸로 돈을 만들거나 아니면, 어, 크게 성장할 수 있다. 그러니까 지금 소울님께서 아, 이거 한번 시작할까 말까라고 고민하고 있는 일이 있고, 근데 내가 한번 시작하면 지금 좀 거기에 시간과 에너지를 많이 쏟을 수 있는 어떤 여유나 그 다음에 어떤 열정이 있다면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짧은 기간에, 어, 아주 준수한 결과나 돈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대신 중요한 거는 소울님이 직접 움직이고 도전하고 내가 승부를 해야만 합니다. 다른 사람의 어떤 도움을 받거나 아니면 나는 그냥 지켜보거나 그러면 이 복이, 어, 오지는 않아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내가 그럴, 어, 시간, 에너지, 마음이 있다면 한번 해보시는 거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그게 안 될 것 같으면 그냥 다음 기회로 넘기는 것도 저는, 어, 지혜로운 선택이라고 생각해요. 네, 그러면 부자의 그림 카드를 조언점으로 한 장 더 뽑아 볼게요. 팔 번 동전 카드인 Endeavor, 이 카드가 인내, 노력이거든요. 일명 장인 카드라고도 부르는데 소울님이 기존의 것은 유지해야 돼요. 그리고 그 위에서 새로운 거를 내가, 어, 도전할 수 있는 그 정도의 여유가 있으면 한번 어떤 새로운 것을 해볼 만하다. 어, 이천이십오 년이 가기 전에 해볼 만하다. 그리고 하면 생각보다 준수한 결과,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여러 가지 좀 몇 가지의 전제 조건이 있었는데 이거에 맞는다면 한번 해보시는 거 다시 한번 추천드릴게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소울 메시지 카드를 한번 더 뽑아 볼게요.
릴렉스. 여유 가져요. 충분히 여유를 가져도 괜찮습니다. 천천히 해도 늦지 않아요. 안 될 것 같으면, 내가 지금 너무 빠듯하거나 아니면 지칠 것 같으면 어, 이번이 아니어도 다음에 또 기회가 있으니까요. 너무 서두르거나 촉박하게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오를 선택하신 소울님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고요. 이 이야기에 소울이 힐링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해주세요. 잘 될 운명으로 갑니다. 소울님, 하늘은 늘 마지막에 가장 큰 복을 남겨둡니다. 그건 소울님이 올 한 해 얼마나 버텼는지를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 이 복은 노력에 대한 보상, 그리고 새 출발의 축복으로 다가올 겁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그 에너지는 이미 움직이고 있어요. 이제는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 복을 받아주세요. 소울님은 잘 될 운명입니다.